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구석의 히키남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전 요즘 연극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제가 2월 달에 바쁘다고 했기 때문에 큰 역할은 맡지 않았습니다. 워낙 팀원들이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즐겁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요즘 유행하죠. 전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큰 체감을 느끼지 못했는데 그래도 지하철 같은 걸 타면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큰일이긴 한가 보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도 오디오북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셜록 홈즈 시리즈고요. 제목은 레드서클. 듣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하고 싶으신 말씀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레드서클 1장. 아하, 그러니까 워렌 부인. 특별히 걱정할 만한 이유도 있는 게 아니고 귀중한 시간을 쪼개서 내가 직접 관여해야만 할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아주 바쁘거든요. 이렇게 말한 셜록 홈즈는 다시 커다란 스크랩북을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홈즈는 최근의 신문기사 등 자료를 정리하여 색인을 만들고 있는 중이었다. 하지만 그 여자 집주인은 여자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끈질김과 약삭빠름 모두를 갖추고 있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듯한 태도였다. 하지만 작년에는 우리 집에서 하숙하고 있는 사람의 사건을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 외 페어데일 홉스 씨의... 네, 맞아요. 아주 단순한 사건이었죠. 하지만 그 사람은 아직도 그 일에 대해서 얘기해요. 당신이 얼마나 친절한 사람이며 수수께끼 같은 사건을 어떻게 멋지게 해결했는지도요. 이번 일로 제가 곤경에 처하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게 그 사람의 말이었어요. 마음만 먹는다면 홈즈 씨는 틀림없이 이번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홈즈는 칭찬에 매우 약했으며 다정함에도 매우 약한 사람이었다. 이 두 가지 힘으로 공략하면 천하의 홈즈도 곧 손을 들어버리고 만다.
홈즈는 포기한 듯 한숨을 쉬며 풀을 묻혔던 붓을 내던지고 의자를 뒤로 밀었다. 하, 네네, 알겠습니다, 워렌 부인. 그럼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담배를 피워도 괜찮겠죠? 고마워요. 왓슨, 성냥 좀 주지 않겠나? 담배에 불을 붙인 홈즈가 다시 말을 이었다. 그러니까 부인은 댁에 새로 들어온 하숙인이 방에 틀어박혀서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게 걱정이란 말이죠. 하지만 워렌 부인, 만일 제가 댁에서 하숙을 했다 하더라도 몇 주일이나 방에서 나오지 않는 일이 아주 흔했을 거예요. 네, 틀림없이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 사람은 여느 사람과는 느낌이 달라요. 홈즈씨, 너무 무서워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한다니까요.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방 안을 서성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얼굴을 한 번도 볼 수 없다니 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남편도 저처럼 마음에 두고 있긴 하지만 그 양반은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기 때문에 저만 불안에 떨고 있어요. 그 사람은 왜 남몰래 숨어 있는 걸까요? 대체 무슨 일을 저지른 걸까요? 집에서 일하는 여자아이가 한 명 있긴 하지만 그 아이를 제외하면 집에선 나와 그 하숙인 단 둘이 있는 겁니다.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정말 온 신경이 다 곤두섰다니까요. 홈즈가 몸을 앞으로 내밀고 여윈 손가락을 워렌 부인의 어깨 위에 얹었다. 그는 최면술을 걸듯 상대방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에도 홈즈가 그렇게 어깨에 손을 얹고 있는 동안 워렌 부인의 눈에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흥분했던 얼굴도 점점 평온해져 평소의 표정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홈즈가 가리킨 의자에 부인이 앉아 그는 다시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제가 일을 시작하려면 아주 사소한 점까지도 다 알아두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침착하게 생각해보세요. 아주 사소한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사람은 열흘 전부터 하숙을 시작했는데 그때 식사대를 포함한 2주일치 하숙비를 선불로 냈단 말이죠.
네. 하숙비가 얼마냐고 묻기에 전 일주일에 50실링이라고 말했어요. 집 가장 위층에 있는 거실과 침실이 딸린 조그만 방에 묵고 있는데 필요한 물건들이 전부 갖춰져 있었죠. 네, 그래서요. 그 사람은 원하는 대로 조건대로 빌릴 수 있다면 일주일에 5파운드씩 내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집에 그렇게 많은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남편의 벌이도 시원찮기 때문에 일주일에 5파운드는 정말 큰 돈이었죠. 그는 바로 10파운드 지폐 한 장을 꺼내더니 그 자리에서 제게 내밀었죠. 그리고 조건만 지켜주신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2주일 간격으로 같은 금액을 지불하겠다. 못 지키겠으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조건이란 어떤 것이었나요? 우선 자기에게 집 열쇠를 하나 달라는 것이었는데 그건 전혀 문제될 게 없었죠. 하숙인에게 집 열쇠를 주는 건 아주 흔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기 혼자서만 있고 싶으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이 방 안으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죠. 특별히 놀랄 만한 주문은 아니었군요. 홈즈가 말했다. 그게 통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었다면 저도 놀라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전혀 달랐죠. 열흘 동안 계속 방 안에 틀어박혀서 남편도 저도 그리고 일하는 아이도 그 사람의 모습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낮에도 어쨌든 하루 종일 분주하게 방 안을 오가는 발소리가 들리죠. 그런데도 첫날 밤을 제외하면 집 밖으로 나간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어우, 첫 번째 밤에는 외출을 했단 말인가요? 네. 우리가 모두 잠든 늦은 밤에 돌아왔죠. 방을 빌리기로 한 다음 그날 밤에 늦게 들어올 것 같으니까 현관문에 빗장은 걸지 말라고 제게 부탁했어요. 전 그날 밤 늦게 계단을 올라가는 발소리를 들었죠. 그럼 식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만든 특별한 규칙이 있어요. 자기가 벨을 울리면 식사가 담긴 쟁반을 들고 와서 문 밖에 있는 의자 위에 그것을 올려놓으란 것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다시 한번 벨을 울리는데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 의자 위에 올려놓은 쟁반을 들고 내려와요. 그리고 식사 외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종이에 적어서 의자 위에 올려놓는데 그는 활자체 글자를 사용해요.
활자체? 네, 흔히 쓰는 필기체가 아니라 연필로 또박또박 쓴 활자체를 사용하죠. 그것도 단어 하나만 달랑 적혀 있을 뿐 다른 말은 전혀 쓰여 있지 않았어요. 여기요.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죠. 우선 여기에는 비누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여기엔 성냥. 이건 처음 맞은 아침에 적어놓은 것인데 데일리 가제트라고 하는 게 적혀 있죠. 전 매일 아침 이 신문을 아침 식사와 함께 의자에 올려놓아야 하죠. 하하. 왓슨. 홈즈는 커다란 흥미를 느꼈는지 워렌 부인이 건네준 풀스캡 종이를 유심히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그래, 확실히 이건 좀 이상해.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는 것 자체는 그리 이상한 것도 없지만, 하지만 왜 일부러 활자체를 쓰는 걸까? 활자체로 한 글자 한 글자 쓴다는 건 아주 귀찮은 일일 텐데 어째서 필기체를 쓰지 않는 걸까? 대체 왜 그러는 것 같나? 필체를 숨기고 싶은 거겠지. 하지만 왜? 워렌 부인이 필체를 안다고 해도 문제될 건 아무것도 없지 않나? 어쨌든 그건 자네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그래도 한 단어만으로 뜻을 전하다니 왜 이런 식으로 메모를 남긴 걸까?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걸. 하흠. 이거 이리저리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인걸? 단어는 전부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심이 두꺼운 보라색 연필로 썼어. 보게, 다 쓴 다음에 이쪽을 찢은 것 같아. 비누의 첫 글자가 조금 잘려나갔잖아. 여기엔 무슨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찢었단 말인가? 맞아. 아마 지문이나 그 사람의 정체를 밝혀낼 만한 어떤 흔적이 묻어 있었기 때문일 거야. 워렌 부인, 이 사람은 키가 중간 정도에 피부가 가무잡잡하고 콧수염을 기르고 있다 말씀하셨죠? 나이는 어떻게 돼 보였나요? 네, 아주 젊어요. 30살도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요? 다른 사람과 구별될 이 사람만의 특징이 있었습니까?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긴 했지만 억양으로 봐서 외국 사람 같았어요.
옷차림은 좋은 편이었나요? 네, 아주 멋진 옷차림을 한 훌륭한 신사였어요. 검은색 옷에 그것 말곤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이 없었죠. 이름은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그 사람에게 온 편지나 손님도 없었습니까? 네, 없었어요. 그래도 아침에는 부인이나 일하는 아이가 들어가서 방을 정리하겠죠. 아니요. 그 사람은 모든 일을 스스로 알아서 하죠. 그래요? 정말 이상하군요. 그렇담 그 사람의 짐은? 커다란 갈색 가방 하나만 들고 있었고 그 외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다면 특별한 단서가 될 만한 사건은 없을 것 같군요. 그 방 밖에서 나온 물건은 거의 없었단 말씀이네요. 홈즈가 이렇게 말하자 부인이 가방 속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봉투를 열어보니 타다 남은 성냥 2개와 궐련 꽁초 하나가 나왔다. 오늘 아침엔 쟁반 위에 이게 있었죠. 홈즈 씨는 아주 사소한 것들 속에서 중요한 사실을 밝혀낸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들고 왔죠. 홈즈가 난처하다는 듯이 어깨를 들썩였다. 아니요. 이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겠는데요. 이 성냥들은 궐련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다. 성냥에 타들어간 부분이 짧은 걸 보면 알 수 있죠. 파이프나 잎담배에 불을 붙이려면 좀처럼 불이 붙지 않아서 성냥의 반 정도는 타들어가는 법이니까요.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담배꽁초 조금 이상한 걸. 그 사람 분명히 수염을 길렀다고 말씀하셨죠? 네, 맞아요. 그렇다면 정말 이상한데. 수염을 길렀다면 담배를 이렇게 끝까지 피우지 못할 텐데. 왓슨, 수염이 그리 길지 않은 편인데 자네라도 담배를 여기까지 피우면 수염이 다 타버리겠지. 아무래도 파이프에 끼어서 피운 게 아닐까? 내가 말했다. 아니, 그건 아닐세. 끝부분에 입에 문 흔적이 남아있어. 설마 그 방에 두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죠, 워렌 부인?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식사도 아주 조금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로 먹고 잘도 버틴다는 생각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렇다면 단서가 될 만한 것이 전부 모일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릴 수밖에 없군요. 어쨌든 지금으로선 부인이 불평을 할 만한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숙비를 전부 냈고 조금 이상한 행동을 하긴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하숙인은 아니니까요. 돈을 듬뿍 주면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려는 사람이 있다 해도 부인이 왈가왈부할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범죄와 관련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여겨질 만한 어떤 이유가 없는 한 그 사람의 사생활에 간섭할 권리는 없으니까요. 어쨌든 이번 건은 제가 맡기로 하겠습니다. 잊지 않고 꼭 기억을 하고 있을 테니까 새로운 변화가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십시오. 제 힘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죠. 워렌 부인이 조금은 편안해진 모습으로 돌아가자 홈즈가 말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업로드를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